아, 노틸러스고요. 노틸러스 풀체인지 모델이고 요것도 지금 할인이 조금 돼가지고 구매하시기가 좋았습니다. 볼륨감도 굉장히 또 있어졌고, 아, 뭐랄까, 에비에이터만큼 굉장히 또 볼륨감도 있기 때문에 에비에이터 같은 그런 또 멋스러움도 제공하는 게 이 노틸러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주간 주행등도 굉장히 좀 멋있고, 이런 도어 핸들도 좀 컨티넨탈에 들어갔던 그런 도어 핸들이 또 적용이 돼서 굉장히 이런 것도 좀 고급스러움을 느껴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또 미래지향적이고 이렇게 베이지 시트라든가 브라운 시트가 또 굉장히 또 인기가 많습니다. 시트 포지션도 좀 낮은 편이라서 탑승하기도 편안하고 이렇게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또 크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고요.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크게 들어가다 보니까 굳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필요 없을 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필요가 없을 정도로 되게 또 시인성도 좋은 게 이 디스플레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도 좋고 조향할 때 또 편안함도 느껴볼 수가 있고 은근히 또 작거든요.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댑티브 크루즈도 들어가 있고, 이 노틸러스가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전자제어 서스페, 전자제어 서스펜션 들어, 들어가서 굉장히 또 편안한 승차감을 또 제공해주기 때문에 이게 또 노틸러스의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고 뭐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또 좋고요. 송풍구도 굉장히 좀 심플하게 돼 있고 이런 건반식 변속기도 굉장히 좀 사용하기 편안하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뭐 카메라 view, 그리고 뭐 주행 모드 변경하는 거, 이 크리스탈 다이얼도 좀 비엠더블유 같은 그런 고급스러움도 느껴볼 수가 있고, 유에스비 포트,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 그리고 글러브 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Armrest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 십이 볼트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커버를 닫으니까 훨씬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 요건 이제 네, 시동 버튼이고, 뒷좌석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열선 시트라든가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또 좋고, 시트 뒤에 되게 C타입 충전구 하나씩만 들어가 있는데 C타입 충전구가 두 개씩 들어가 있어요. 운전석에도 두 개 있고 이렇게 조수석에도 C타입 충전구가 두 개 들어가 있고요. Legroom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전체적인 디자인 좀 뒤에서 봐야지 보일 수가 있는데 디테일한 건 앞에서 보는 거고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이죠. 실제로 시승해 보시게 되면은 좀 많이 미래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 제공이 되는 게 이 노틸러스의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레벨 울티마 오디오도 굉장히 또 좋고요. 블루투스만 연결해도 뭐 거의 뭐 높은 퀄리티의 음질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레벨 울티마 오디오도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복합 연비도 구 킬로미터가 나오고요. 테일 램프도 굉장히 또 입체적이고 뒤에서 보면 뭐 거의 뭐 우주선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고, 그리고 이렇게 커, 하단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스페어 타이어만 빼주시게 되면 연비가 좀 구 킬로미터보다는 십 킬로미터에서 십일 킬로미터 정도 좀 연비가 늘어난 효과를 보시, 직접적으로 피부로 좀 느껴볼 수가 있어서 구매하시게 되면은 스페어 타이어는 좀 빼주시는 게 훨씬 더 연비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아, 왼쪽에는 이렇게 십이 볼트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요. 이거 노틸러스 할인도 뭐 아주 없는 것보다 그냥 조금 있, 있으니까 구매하시려고 지금 판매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있는 거 지금 바로 하시는 게 좋고, 가장 또 무난한 흰색의 베이지 시트라서 구매하시기가 굉장히 좋, 좋습니다. 이거 이틀 삼 일 만에 바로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 노틸러스.